자, 로킥 이십구 번에서는 서술적 용법의 형용사를 우리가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형용사를 배우는데, 형용사를 배우는데 형용사의 용법은 두 가지다. 명사를 꾸며주는 한정적인 용법과, 그죠? 자, 보어로 쓰이는 무슨 용법? 서술적 용법이 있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보어로 쓰이는 서술적 용법을 배우겠다 이거야. 한정적 용법의 가장 기본적인 특징은 뭐다? 한 단어면 앞에서, 두 단어 이상이면 뒤에서 꾸며준다. 그리고 한정적 용법으로만 쓰인 애가 있었죠. 음, 자, 근데 그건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다 이거야. 그래서 그렇지만 자, 서술적 용법으로 형용사지만 보어로만 쓰이는 애들이 있다. 우리가 문법 시간에 강의했죠? 그래서 뭐 하면서 설명했어? 라이언 일병 구하기 했지. 라이언 일병 구하기 하면서 전쟁터에 가서 내 동료가 죽더라도 어떻게 일어나면 절대로 안 된다 이거지. 음, 막 죽었으니까 야, 미안해. <laughs> 그죠? 그래야 되지. 막 이래갖고 너 죽여버리겠어 하고 일어나면 어떻게 돼? 바로 걔도 죽는다 이거지. 그래서 전쟁터에 가서는 그냥 죽은 채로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살 수 있는 방법이다. 그랬지? 음, 전쟁터에 가서 너무 두렵다 이거야. Afraid. 그러니까 뭐 한 척 있자? 자, 잠잔 채 있자. 죽은 채로. Asleep. Alike. 죽은 채죠. 자, 그래서 깨어보니까 awake. 나만 살아있더라. Alive. Alone이죠? 그러니까 부끄럽더라, 안 부끄럽더라? 부끄럽더라. Ashamed. 자, 이렇게 A로 시작되는 애는 뭐만 생각돼요? 보어로만 쓰이더라. 자, 이 문장도 보니까 Robot store is a giant vending machine. 자, 로봇 가게가 커다란 어떻게 자동 판매기 같더라. 이런 문장이지. 음. 지금부터 나오는 문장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음, 어렵지 않아. 그래서 자, 로봇 store가 주어야. 동사는 is죠. 로봇 store는 자, alike는 똑같다라는 형용사 돼버리지. 그죠? 똑같다. like는 품사가 전치사지. 그러니 전치사. 뒤가 명사가 있죠. A giant vending machine까지 해석해 보니까 뭐뭐과 같다. 이 말이겠죠? 음, 로봇 store는 자, 커다란 자동 판매기와 같다. 그래서 like가 되겠지. 이해됐니? 음, 그럼 이것은 자, 부사의 용법이겠죠. alike가 뭐라고요? 똑같다. 이런 용법이지. 됐죠? 음. alike가 만약에 답이었으면 자, 형용사는 형용사죠. 그런데 자, 여기 문장에서는 이 alike는 보어로 쓰이는 형용사야. 서술어만. 그렇지만 문장 자체의 의미가 같다 안 같다? 같지 않아서 이것은 like야. 전치사로. 알겠죠? 음.